Section 사 다시 일 작업 평면을 이용한 돌출 형상 작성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전 강좌 때 했던 스케치 그린 걸 가지고 돌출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런 식으로 스케치를 먼저 제가 미리 하나를 그려놨습니다. 이렇게 스케치를 미리 그려놓고 돌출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돌출 명령 눌러보시면은 돌출 명령 자체에서 평면을 먼저 잡아서 스케치 그리고 그걸 바로 돌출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스케치를 미리 그려놓은 경우에 돌출하는 것부터 먼저 해보자면은 이걸 스케치로부터 선택으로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미리 그려둔 스케치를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이제 체크 버튼 눌러주셔야 되는데, 이 체크 버튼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마우스 우클릭 눌러주시면은 그 체크 버튼이 눌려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방향 정하고 뭐 돌출 범위 정해서 클릭해 주시고 마침, 마침도 마찬가지로 마우스 우클릭 눌러주시면 돌출 명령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스케치를 먼저 그리신 경우에는 이 스케치로부터 선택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케치로, 스케치를 미리 그리지 않고 돌출 명령에서 스케치를 그리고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를 스케치 그리듯이 평면을 선택을 해서 그리는, 그리고 싶은 평면을 먼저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돌출할 스케치를 간단하게 그려줍니다. 스케치 닫기 눌러서 나가주시면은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 스케치를 가지고 돌출 범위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돌출 범위 옵션을 한번 보시자, 보시면은요. 이제 명령 툴바에 보시면은 범위 단계 해가지고 단방향 확장, 비대칭 범위, 대칭 범위 이렇게 이제 돌출 방향을 정하는 옵션이 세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 다음 면까지, 범위 시작 끝, 한정 범위 이렇게 이제 돌출 범위를 정하는 옵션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돌출 범위 정하는 옵션은 조금 이따가 보는 걸로 하고요. 일단 돌출 방향 정하는 옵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단방향 확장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 스케치를 기준으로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일정 범위만큼 돌출을 합니다. 한쪽 방향으로만 돌출이 돼요. 그 다음에 대칭 범위는 한쪽이 아니라 양쪽 방향으로 동일하게 대칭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대칭 범위 같은 경우에는 어, 쉽게 설명을 하자면은 단방향 확장을 두 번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뭐 이쪽 방향으로 이만큼, 반대쪽 방향으로는 뭐 이만큼, 이런 식으로 양쪽이 이제 대칭하지 않게 이쪽으로 단방향 한 번, 이쪽으로 단방향 한 번, 이렇게 두 번 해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침 마우스 우클릭 눌러주시고 돌출 명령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측면 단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측면 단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미리 돌출이 되어 있는 형상이 하나가 있고 그 위에 이런 식으로 스케치가 그려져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스케치가 닫혀 있지 않습니다. 닫혀 있지 않고 이렇게 열려 있는 스케치인 상태에서 돌출 명령으로 스케치로부터 선택해서 이 열려 있는 이 스케치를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은 아까랑 다르게 측면 단계라는 게 활성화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열려있는 오픈 프로파일 같은 경우에는 측면 단계가 자동으로 활성화가 되고요. 이 스케치를 기준으로 이 바깥쪽을 뭐 돌출할지 안쪽을 돌출할지 원하는 방향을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나는 바깥을 돌출하겠다 하면은 이렇게 이 스케치를 기준으로 이 바깥쪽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출이 됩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바깥을 선택했는데 아, 알고 보니까 내가 이 안쪽을 돌출을 하고 싶어 라고 하시면은 그냥 이 명령 툴바에서 측면 단계를 다시 눌러주시면은 방향을 다시 이렇게 선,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변경해 주시면은 이번에 이렇게 안쪽이 돌출이 되겠죠. 근데 이제 이 오픈 프로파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이 끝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만약에 끝까지 연결 안 된 상태로 이렇게 조금 떨어져 있는 상태로 그려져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오픈 프로파일 같은 경우에는 스케치로부터 선택으로 측면 단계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은 얘가 자동으로 이렇게 끝까지 연장이 된 상태로 돌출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이런 간단한 특징 정도까지 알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마침 우클릭해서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명령 툴바 옵션에서 하지 않았던 돌출 범위 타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돌출 명령으로 스케치로부터 선택으로 이 스케치 두 개 선택을 해줄게요. 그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그러면은 우선 제일 처음에 이제 한정 범위로 시작이 되는데, 이 한정 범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제 마우스 커서 위치까지 이렇게 돌출을 합니다. 마우스 커서 위치까지 돌출을 하고요. 아니면은 이 거리에서 자 이제 얼마만큼 돌출을 하겠다 하고 이렇게 길이를 입력하시고면은 자 이제 입력한 길이만큼 이렇게 돌출하고요. 이제 이 스케치 기준으로 위로 할지 아래로 할지 방향만 선택을 해주시면 그만큼 돌출을 합니다. 아니면은 이런 키포인트들, 키포인트들을 선택을 해줄 수가 있는데, 이 키포인트 선택하면은 제가 이제 이 선택한 포인트까지만 돌출을 하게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키포인트들. 이제 이 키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이제 뭐 끝점이랑 뭐 원의 중심 이런 것만 선택이 되는데, 다른 걸 선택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 명령 툴바에 있는 키포인트에서 제가 이제 원하는 걸로 변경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중간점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 선의 중간점 이렇게 선택이 되겠죠. 이렇게 키포인트 눌러가지고 선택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체, 전체 같은 경우는 눌러보시면은 스케치 기준으로 이렇게 방향을 선택할 수 있고요. 그 선택한 방향의 한 개 부분까지 돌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쪽 방향은 이 면이 끝이죠. 그래서 이 끝까지 돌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아니면 위로 가던가 아래로 가던가 이런 식으로 돌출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 면까지, 다음 면까지는 제가 이 선택한 방향에 면이 나올 때까지, 지금 딱 이 면 만나자마자 종료가 됐죠. 그래서 이 다음 면까지 돌출합니다. 이것도 이 전체랑 마찬가지로 이 방향 어디로 갈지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뭐 전체나 다음 면까지 이렇게 하는데, 이제 지금 이 위에가 없어서 상-, 딱히 의미는 없는데, 이 위랑 아래 둘 다 돌출을 이렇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 화살표가 있죠. 이 화살표의 시작점 부분에 커서를 갖다 대시면은 양쪽 방향으로도 돌출이 가능합니다. 이 시작 부분에다가 커서 올려두시면은 위아래로 뭐 전부 다음 면까지만 가던가 아니면 뭐 전체로 하던가 이런 식으로 양쪽 방향 돌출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범위 시작 끝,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스케치를 여기다가 그렸는데, 뭐 예를 들어서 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돌출이 됐으면 좋겠어 라고 만약에 하신다면은 이 범위 시작 끝으로 시작면은 여기서부터 끝면은 여기까지 돌출을 했으면 좋겠어 하면은 스케치는 여기 있는데 이쪽 부분에만 돌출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돌출 범위 타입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처리 단계, 이 처리 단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돌출을 한 형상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마지막에 이제 처리 단계는 자동으로 처리 단계가 진행이 되지는 않고요. 처리 단계를 제가 이제 직접 만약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눌러서 들어가서 처리 단계를 해주셔야 됩니다. 우선 디폴트로는 처리 안함이 되어 있고요. 드래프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프트 눌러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양방향 돌출해서 각도 두 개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뭐 각도를 뭐 나는 십 도로 하겠다 하면은 이렇게 십 도에 맞춰서 뭐 이쪽은 십 도로 이쪽은 오 도로 이런 식으로 드래프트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드래프트 이렇게 옵션 맞춰가지고 해주시면 되고요. 자, 다시 되돌아간 다음에 자, 다시 수정해서 처리 단계 들어가셔서 이제 크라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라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크라운 매개 변수가 나오는데 반경을 선택을 해, 설정을 해주시면은 선택해 주시고, 아니면 이제 이 측면 뒤집기 통해서 이렇게 모양 뒤집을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옵션 선택하고 확인, 미리 보기, 마우스 우클릭, 마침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크라운 형상 생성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지금까지 이제 돌출을 해봤고요. 어, 돌출을 하면은 cutout도 해봐야겠죠. 근데 이제 cutout 명령이 따로 있지 않습니다. 이제 SolidEdge 이공이삼 버전부터 돌출이랑 cutout 명령이 하나로 합쳐져서 돌출 명령으로 cutout까지 다 가능합니다. 다시 맨 처음에 했던 파트 원으로 돌아와서 보자면은 이렇게 돌출을 한 게 있죠. 이걸로 다시 돌출 들어가서 면 잡고 일직평면으로 면 잡고 이렇게 스케치가 있을 때 이 안에다가 스케치를 한번 간단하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케치 닫기를 눌러보면은 이제 이 형상의 바깥쪽으로 나가면은 돌출이 되고요. 형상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cutout이 됩니다. 예, 바깥쪽으로 가면 돌출, 안쪽으로 가면 cutout이 됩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명령 툴바에 보시면은 여기 추가 절삭이라고 있는데 지금 이게 자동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바깥쪽으로 가면 자동으로 돌출이 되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자동으로 cutout이 되는 겁니다. 이제 만약에 이거를 뭐 나는 이제 이렇게 자동으로 하지 않고 어 돌출 될 때는 돌출만 되게 하고 싶고 cutout 할 땐 cutout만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네, 지금 cutout을 할 거죠. 이 잘라내기를 선택을 해주시면은 cutout만 됩니다. 바깥쪽으로 나가도 돌출이 안 되죠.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cutout만 가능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뭐 돌출만 하고 싶어 라고 하시면은 이 추가 눌러주시면은 안쪽으로 들어가도 cutout 되지 않고요. 양쪽 방향 어디로 가도 돌출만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키보드 스페이스바 눌러주시면은 돌출이랑 cutout 이렇게 스페이스바 누를 때마다 지금 돌출인데 스페이스바 누르면 cutout 되고요. cutout 인데 스페이스바 누르면 돌출이 됩니다. 스페이스바를 통해서 빠르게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다른 것들도 다 이제 돌출이랑 동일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뭐 측면 단계도 지우고 측면 단계에서도 스케치로 선택으로 오픈 프로파일 선택하고 측면 단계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스페이스바 눌러서 cutout으로 바꿔주시면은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은 똑같이 측면 단계 사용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돌출의 범위 타입도 똑같이 스케치로부터 선택으로 스케치 선택해 주시면은 전체 하면은 밑으로 쭉, 하지만 지금 돌출로 되어 있죠. 스페이스바 눌러서 cutout으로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아랫면까지 전체가 cutout 되고요. 다음 면까지로 하게 되면은 다음 면인데 제가 이걸 미리 그려놔 가지고 지금 이쪽까지 가네요. 미리 그린 거 삭제하고 다음 면까지 하면은 스페이스바 눌러서 cutout 바꿔주시고 하면은 이렇게 다음 면까지 얘가 자르고 들어간 거에 딱 그 바로 다음 면까지 잘라집니다. 마찬가지로 뭐 범위 시작 끝으로 하면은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르겠어 라고 하면은 이렇게 스케치는 여기 있지만 이 위에 부분 자르지 않고 제가 선택한 범위 부분만큼만 cutout 되고요. 아니면은 이제 똑같이 한정 범위 하면은 마우스 커서까지, 아니면은 키포인트까지, 그것도 아니면은 제가 이제 입력한 범위만큼만 cutout 하는 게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섹션 사 다시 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